한 여자가 시어머니를 때리려고 한다. 어떻게 된 일일까? 여자는 아들을 낳지 못해서 시댁에서 구박을 받으며 딸들과 살고 있다.
엄마, 내가 빨래겠어요.
우리 딸 너무 고마워. 사랑해. 엄마는 너희만 있으면 돼.
엄마 어디 아파요?
괜찮아.
집에만 있는데 왜 아파? 못 보던 옷인데 어떤 남자 옷이야?
그때 시어머니가 아들을 낳아줄 새며느리감을 데리고 온다. 여자는 분노한다.
이혼해요.
여보, 왜 그래? 우리 집에 아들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.
그게 내 잘못이에요.
그래, 나가. 대신 이 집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나갈 생각하지 마.
아들만 낳아줬어 봐. 저 꼴 안 보지. 너 미쳤어? 그거 안 내려놔?
이런 집구석에서 내가 십 년을 살았네요. 이제 다 끝났어요.
아들 낳을 새며느리를 데려온 시어머니, 결국 폭발한 며느리의 마음이 공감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